저는 특히 보수 유권자들 사이에 또 대구 경북에서 유승민이 탄핵의 무슨 주범같이 저한테 배신자라는 이야기를 하고, 저는 아직도 제가 누구를 배신했는지 모릅니다. 저는 늘 국민이 원하는 거, 제가 옳다고 생각한 거, 그 길을 걸어왔을 뿐이고, 박근혜 정부, 박근혜 대통령 탄핵 때도 저는 제 양심과 소신에 따라서 했을 뿐이고, 그 이후에 한 번도 제 입장을 바꾼 적이 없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의 이야기, 탄핵에 관한 이야기를 하시니까요. 이야기 나왔으니까 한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유승민 혼자 마치 탄핵을 다 한 것 같이 그렇게 생각을 하신다면 제, 저, 제 능력을 너무나 과대평가하시는 겁니다. 저는 국회의원 삼백 명 중에 한 사람으로서 제 양심과 소신에 따라 탄핵에 대해서 찬성했던 사람입니다. 찬성했다고 분명히 이야기를 당시에 했습니다. 저는 숨어서 찬성해놓고 반대한 것 같이 그런 뭐 그런 거 해본 적도 없습니다. 근데 지금 우리나라를 움직이고 있는, 특히 보수 정당을 움직이고 있는 정치인들 한 사람 한 사람 다 생각해 보십시오. 윤석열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에 대해서 사십오 년 구형한 사람이고 구속을 시키고 수사를 했던 그 책임자입니다. 윤석열 대통령, 박근혜 대, 그 대통령 탄핵에 대해서 별로 할 말 없는 사람입니다. 홍준표 시장, 지난 오랜 기간 동안 박근혜 대통령 문제, 탄핵의 문제에 대해서 수도 없이 말을 바꿨던 사람입니다. 자기한테 유리하면 친박하고 반박하고 그때그때 입장을 수도 없이 바꿨습니다. 여러분, 홍준표 대표, 아, 시장의 탄핵에 대한 말들을 한번 다 보십시오. 달면 삼키고 쓰면 뱉어왔지 않습니까? 말이 수도 없이 바뀌었습니다. 춘향인 줄 알았더니 향단이라 그러고요. 탄핵 당해도 싸다 그랬더니 그게 홍 시장입니다. 그걸 얼마 전에도 나경원 전 의원에 대해서 좌파 포퓰리즘이라고 그랬는데, 여러분 이천이십일 년 시월에 홍준표 원희룡 맞수 토론 영상을 보시면 헝가리 대출 탕감 정책을 사천만 원, 그거를 종이를 써가지고 줄줄 읽으면서 사천만 원을 대출해주고, 첫 아이 놓으면 이자를 면제해주고, 둘째 아이 놓으면 삼분의 일을 면제해주고, 셋째 아이 놓으면 사천만 원 전액을 탕감해준다. 넷째 아이 놓으면, 예? 정부가 소득세를 평생 면제해준다. 그 다음에 스웨덴 거 읽으면서 그 줄줄 읽으면서 이 방향으로 가야 된다라고 이야기했던 사람이 그 영상이 그대로 남아있습니다. 그런 분이 자기가 말했던 건 다 잊어버리고 지금 와가지고 나경원 전 의원을 좌파 포퓰리즘이야 그러니 정치인이 이래가지고 되겠습니까? 예? 그런 분이 지금 대구시장 하면서 걸핏하면 남 비난하는, 예? 페북 글이나 쓰고 여러분, 대구시장이 그렇게 할 일 없는 데입니까? 예? 대구시장이 왜 중앙정치에 대해서 예? 맨날 아, 그분이 대구시정에 대해서 진짜 고민하는지 안 하는지 전 잘 모르겠어요. 제 고향이 대구니까, 제 고향이 시장이니까 관심이 있어서 늘 보거든요. 대구가 제일 어려우니까. 대구가 어떻게 일 인당 지알디피 삼십 년째 꼴찌에서 벗어날지 그것만 고민해야지. 왜 페북에 남 비난하는데 그렇게 에너지를 쏟아붓습니까? 저는 대구시장이 그렇게 할 일 없는 자리인지 몰랐습니다. 그분, 그분 강약, 약강 아닙니까? 강한 사람한테는 약하고 약한 사람한테 강합니다. 제가 그동안 홍 시장 저한테 뭐 여러 가지 진짜 말도 안 되는 비난을 해도 제가 그동안 참고 있었는데 뭐 언제든지 싸움을 걸어오면 제가 싸워줄 자신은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분들 보십시오. 황교안, 황교안 후보, 황교안 후보 당시에 대통령 권한 대행하면서 탄핵에 대해서 찬성하고 동의하는 입장을 공식적으로 발표하고 법무부 차관을 시켜가지고 헌재에 탄핵에 대해서 찬성하는 공문을 보내는 사람입니다. 인제 와가지고 자기는 탄핵하고 관계없다? 그게 세탁이 됩니까? 나경원 전 의원 탄핵 찬성했죠. 장제원 의원, 윤핵관들, 권성동 의원은 뭡니까? 권성동 의원 탄핵소추 위원장이고 헌법재판소 가가지고 탄핵시켜달라고 거의, 거의, 예? 눈물을 글썽이던 사람 아닙니까? 제가, 제가 우리가 탄핵에 대해서 이거를 가지고 정치적으로 유승민이란 정치인을 죽이기 위해서 매도하고 자기는 마치 관계없었던 것 같이 이야기하는 그런 일구 이연의 그런 정치인들, 그거는 저는 대구 경북의 시도민들께서 진짜 지조와 그 다음에 예, 정말 소신과 양심과 정치인의 그런 덕목을 대구 경북 시도민들께서 이 소중하게 생각을 하신다면, 그러면 저는 이거는 공정하게 봐야 될 문제다. 제 자신이 탄핵을 건넜냐 안 건넜느냐 대구 경북 시도민들께서 판단을 하시겠죠. 저는 뭐 그 판단 그대로 받겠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지난 칠 년 동안 이 문제에 대해서 한 번도 말을 바꾼 적이 없습니다. 많은 분들이 저 정치적 이익을 위해서 대구 경북 시도민들한테 탄핵 잘못했다고 무릎 꿇고 사과하라 그러는데 저는 안 했습니다. 왜? 제가, 제가 소신에 따라서 한 건데 그걸 왜, 왜 그렇게 해야 됩니까? 정치인이. 제가 지금 이번에 전당대회 윤석열 대통령을 포함해서 이번 전당대회에 나오신 많은 분들한테 이 탄핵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 이유는 우리 국민들께서, 특히 대구 경북 시도민들께서 이 문제에 대해서 정확하게 공정하게 평가를 해달라. 저는 그거 하나밖에 없습니다.